네, 안녕하세요. 나는 이시율입니다.
자기야?
제가 오늘은 포켓몬 럭키블럭 같은 포켓몬 모드를
어? 자기야, 이 불 나갔다. 가운데.
아, 진짜?
해볼 겁니다. 자, 파트너는 오랜만에 에이스번 써볼까?
이거는 그러면 거기다가 말할 수 있는 건가?
뭐 얘기해야지 뭐.
오, 얼음지역에서 태어났네?
버스 다니면 거기 안에 각자 스타일리스트와 각자 고향을 못 하니까
못 움직여.
시작해가지고 찍어 올라오는 거야.
자기야, 거실에서 보자 이제.
대구, 대전, 뭐 서울까지.
일단 거실에서 한번 돌려야겠네.
아니, 갑자기 못 움직이네.
홈타운에서 거기 맛집 다니면서
그래도 우준이랑 놀 땐 좀 깔끔하게 논다.
뉴욕까지.
나 그거 치운 건데?
시기를 언제 하는
어.
아, 시기가 나는 드라마가 10월에 끝나고. 그럼 10월도는 못 하겠네. 난 10월에 앨범 나오는데? 앨범 홍보. 그렇지, 그럼 되겠네. 나도 그때 앨범 하는데.
자, 럭키블럭. 럭키블럭 같은 모드였어요. 럭키블럭이라고 지은 거고.
나는 그냥 사놓고 있어서
이거 권한 켜야 돼.
내 좋아하는 결혼식
이거. 파크볼 이번에 할게요. 10. 저번처럼 12개. 네.
자기들은
G, B, A, N, A, N, A, M, O, D, E, T, O, N. 가봅시다.
시연아 왜? 시연이 왜? 시연이 왜?
그리고 오늘은 자유 세팅이기 때문에
시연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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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미션이 있거든요. 오늘 미션만 깨면 돼요.
그렇게 하면 큰일 나.
변하는 거 없이 너무
시연아, 그렇게 하면 큰일 나.
오늘 미션이
고장나, 고장나. 아니, 알았어, 됐잖아, 됐잖아, 됐잖아.
20레벨 이상 포켓몬을 잡으라 이거거든요.
왜 그래?
트레이너를 한번 이겨라. 이거. 저번에 제가 트레이너를 못 이겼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근데서 안 올려서 10레벨 오케이.
왜?
저거 바꿔. 크게 됐잖아.
우리 와 20레벨짜리 그 포켓몬을 잡아가지고 트레이너를 이거. 오, 잠깐, 우르? 우르는 안 잡는 게 낫겠지? 오, 꾸꾸리! 잠깐만. 꾸꾸리, 맘모꾸리. 잠깐만, 맘모꾸리는 못 참지. 못 참아. 맘모꾸리는 못 참아. 맘모꾸리는 못 참지.
민민.
수연아, 왜 이렇게 다 빼?
콩들기.
뭐 하려고? 수연이 뭐 찾아?
몸통 박치기. 뭐 싸우는 레이스가 되어버렸네? 그 콩들기가 그 캐너로 만들면 좀 세긴 한데, 근데 좀 그래.
그 자리.
저기 트레이너가 있는데.
주는 거를 너무
지그재그 우리 꿀꿀이 기술.
그 자리에 항상 변함없이 있는.
어? 이거 가능하지? 오, 기어르다!
오케이 구글,
저
그늘에서 쉬어가요.
거실 커튼 열어줘.
기기기어르 대박인데? 기어 간다. 기어르 기어르 대박이야.
안 돼, 안 돼.
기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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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구글, 거실 커튼 열어줘.
이거 뭐니?
뭐가?
응.
타요?
음.
타요 파란색?
기어르.
타요가 어디?
우리 언니 그 유튜브로 라방 한다고.
기어르 또 있네. 뭐야? 기어르 여기 왜 이래 많냐?
10시에 일어나 유튜브로 짧게 공지하는 것도 있어?
어,
10시에 할까? 응. 그럼 우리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고 인스타 같은 데 올려가지고. 언니 일로 와요 그러면.
어플로 찍을까요?
뭐야 이거?
아니면?
아, 위에 있잖아요.
뭐야?
앱으로 찍으면 안 되는.
쟤 움직였잖아.
간지라고 그냥. 아, 여기다가 하나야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요?
레벨 1이야? 잠깐만. 자, 얘는 그냥 이기겠는데? 몸통 박치기. 아, 그냥은 못 이겼고 처음 혼란에 빠졌네. 몸통 박치기. 컷! 컷.
오빠 어둡지 않았어?
나일치 뭐야?
오빠 너 얼굴 너무 작아서 그래.
자, 꼬꼬리.
자, 이제 골라봐. 글로벌 스타들한테 좀 올리고. 그래, 그래.
얼음뭉치. 컷. 얼음뭉치. 컷. 얼음뭉치. 컷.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싸! 일단 첫 번째 미션 클리어.
올려요? 저 다 같이 올려요?
이제 20레벨 넘는 포켓몬 잡으면 되는데?
빨리 올릴 거야 예약한 거.
10시?
아. 오! 잠깐만, 트레이너 2명이면 그거 그냥 20레벨 세팅 안 해도 되는데? 오. 꼬꼬리가 또 있네.
우리 오빠 들어오라 그래야 되겠다.
10레벨. 자, 꼬꼬리로 한번 가봅시다.
오빠 10시에 정원이 유튜브 봐봐. 거기다 나온다.
자, 간다. 꼬꼬리 가라!
아.
가라, 꼬꼬리. 맞아요. 아, 갖고 싶어.
알릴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얼음뭉치. 컷.
재밌어.
맞아요. 뭐야, 또 맞아요.
나도 사진 올려줘.
야, 뭐 자랑하려고 했냐.
그 라이브 2분 전.
주벳.
벌써?
얼음뭉치.
무슨 라이브 갑자기?
컷.
이거 꼈나 저기. 그냥 뭐 궁금한 거 얘기해보고 질문에 답하고 그런 거지.
아, 뭐. 컷. 이거를?
나 그 싹쓰리네 라방하고 처음 하는 거 같은데?
이걸 버틴다고? 김밥말이?
진흙폭탄. 컷!
몇 명이 들어올까?
1,300명 대기 중이래요, 지금.
1,300명?
완선이 여기 앉아.
꿀꿀이 엄청나네.
사람이 앞에 앉아서.
보아 여기 앉아.
아, 언니.
자기야.
야, 젊은이들이 앞으로 와.
그래. 우리 셋이 앉아. 우리 여기 앉아.
자.
이렇게.
시작했어?
네, 했어요.
자.
시작했어?
네, 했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들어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하고, 지그재구리.
우와. 화사팬인가 보다.
가라르 지그재구리였으면 잡았을 텐데.
대한민국 최고의 디바들.
지그재구리. 아니, 가라르 지그재구리 나와라.
글씨 안 보여. 자기
아, 진짜 아파.
안 보여. 보아 누나.
아니, 얘기를 해야지.
보아 누나 불렀다.
자, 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번엔 개굴닌자 골랐는데, 저번에 디알가랑 망나뇽, 근데 망나뇽 뭐 용성문이랑 디알가가 시간을 포였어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안 하냐?
안녕하세요.
그냥 전멸당했어.
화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효리입니다.
오, 코일? 오, 잠깐.
안녕하세요.
자포 코일?
엄정화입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안녕하세요. 김완선입니다.
신기해요.
예.
신기하네.
지금 다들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야, 파크볼 어딨어?
집에서? 너무 많이 하면 네가 좀
아, 이거
어디 갔어, 파크볼?
해봐봐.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 거지?
저도 계속 멍 때리고 있어서.
일단, 파크볼.
이중앙 무엇? 효리 언니 무엇이야?
오케이, 코일 넌 내 거야.
홍이야, 이거 뭐야? 갑자기 뭐 예쁜 척하는 거야?
아, 선배님 왜 신비주의인 척하세요?
저기 있다, 파크볼.
아, 이게 앞에 무슨 조명 같은 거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아가야.
그러게.
정말.
아, 저번에 전용 썼는데
있어, 진짜.
아, 선북이 끝까지 하냐?
좀 그랬어. 그리고 지금 코일이 있거든요?
해. 또 나오면. 알았지?
빗솔세 챙겨보자.
선북이 가야겠다.
좀 낫다, 낫다. 좀 낫다, 이건 하니까 좀 낫다.
오케이.
나가 여기서 놀아요.
우리가 뭐 하는 중이었는지 얘기를 해주세요.
우리 지금 소주 마시고 있었죠?
집을 누가 이렇게 먹었대요?
응?
집을 누가 이렇게 먹었대요?
취하셨습니다.
여러분, 저 안 취했어요.
네, 아직은 안 취했습니다. 아직은.
너무 취했다.
예.
이소령 언니, 소리 언니 이소영 아니죠?
자, 꼬꼬리.
효리 언니 말벌이세요 아시죠 지금?
아니, 꿀벌인데 꿀벌.
여기 코일이랑 꼬꼬리 천국이네.
약간 독해 보였나 봐. 항상 해외여행 어땠냐?
네?
갈모매.
좋습니다.
남자친구랑 갔대요.
아, 뭔 소리야. <laughs> 믿지 마세요. 이 말벌 선생님.
남자친구. 이소령, 이소령.
말벌 선생님 말은.
제발, 쟤 뭐 물고 왔어. 귀여워. 쟤 뭐 물고 왔어?
너 뭐 물고 온 거야? 해!
태어났잖아.
뭐래?
그래서 회는 먹었나 회는. 회를 어디서 갖고 왔대요?
야, 여기 점프를 안 해도 되네? 뭐야, 이거 점프 안 해도 이거 그냥 앞으로만 가도 이거 점프 되는데? 눈이라서? 헐.
고양이 보여주세요. 이리 와. 우리 달이에요. 얘 진짜 귀엽다 지금.
뭐 나 물타입 잡아보고 싶은데?
쳤어 얼굴. 다 뺏겼어. 근데 얘 좀 전에 너무 귀엽다.
오, 마자용이다! 잠깐만, 맞아요?
아까는 지난번보다 친해졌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지난번에는 너무 갑자기 또 번개였기 때문에 어색했지.
맞사이용. 왜 마자용이 나온다고? 여기서?
자기는 그리고 자기 나 주려고 김호강 가져온 거 아니었구만.
파크볼. 자, 바로 잡혔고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마자용, 잠깐만, 마자용이 나온다. 잠깐.
정화 언니 앞으로 나와달래요.
마자용 카운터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진짜 어메이징 팀.
카운터 오케이. 미러코드 길동무까지. 잠깐만. 최고의 마자용이다 지도?
뭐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이 마신 사람들 같아. 합쳐서 데뷔 몇 년 차신 거예요? 일단 저 8년 차. 8년. 어머, 애기. 애기. 지금 2021년.
오, 화살꼬빈? 잠깐, 파이어로 지금
22년. 언니 몇 년? 나 23년. 자기는 23년밖에 안 됐어?
에스퍼, 아니, 불, 잠깐.
23년밖에 안 됐어.
아, 에이스번을 쓸 거라서 화살꼬비는 탈락.
우리 23년.
아, 진짜 아쉽다.
그러면 83년.
80.
아, 에이스번이 불타입이어서, 아, 진짜.
하여튼 100은 넘는 거지. 100 넘어.
오, 잠깐, 트레이너 또 있다. 트레이너 요즘 왜 이리 잘 나오지?
점핑 뭐야?
아, 저 항상
11렙?
맨날 신문사가 맨날.
저희
요거는 마자용으로 클레어, 트레이너,
점핑 좀 해보라고. 그렇게 점프했을 때.
길동무. 일단 카운터, 컷, 카운터,
효리는 어떻게 찍었어? 아니 우리는 핑클 때 다녔어.
언니 포즈 알아.
우리 핑클 때
맨날
카운터,
핑클 때요. 맞아 맞아. 이런 사진 많이 봤어. 근데 왜 이렇게 이런 걸 하는 거야?
오케이.
턱을 가려주는 거지 이런 거.
카운터,
각자 노래 바꿔 부르게 하면 어떤 노래 부르고 싶나요? 난
카운터, 흰건치기, 카운터, 오케이. 자, 길동무 써주고.
화사는 진짜
아!
그거밖에 안 돼. 손 안에 꽂으시는 게 눈이야.
코일,
여기 중에서 좋아하지
마그넷봉.
기분 나쁘네. 아 미안해.
아, 아쉽네. 스파크.
공을 빌려줘야지.
아, 그래, 연번이.
언니 엔딩 크레딧.
불꽃세례.
맞다 맞다. 아 보아후에도 올리겠다 엔딩 크레딧.
아파. 아,
너무 올려.
에이, 정광석화!
영화가 부른 마리아.
가, 꾸꾸리 가라! 얼음 뭉치.
내 바탕 마리아.
또, 진화폭탄. 아, 기어를 가라!
죄송합니다.
전기 쇼크. 아, 완패.
멍청이. 저요.
이거 마장만 잘 활용하면 이거 될지도 몰라.
우리
아, 화살꿈인데 계속 왜 나오는 거야?
이건 내가
그거 내가 한 거지 옛날에.
아니 이거 보여줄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일요일 일요일 밤이에요?
이게 약간 코미디 프로그램이었어요.
와.
아니 저거 꽤 무겁다? 자기야 내가 네 마리를 다 들어야 될 뻔했다 내가.
아니,
네 마리.
야, 20렙인데? 비닐.
자기야, 자기야, 나도 저 꼭대기 올라가서 노래 불러봤다.
아, 이거, 오, 잠깐, 눈꼬마 있다, 저기. 야, 저 바닐푸티보다는 얼음 귀신이지?
여러 명이 재밌다.
맞아.
캡처 타임이 뭐야?
아, 이렇게 저희가 포즈를 취해주면 네.
하나, 둘, 셋. 사진처럼.
나 한 마리가 부족해.
아오, 그럼 돌아가면서.
왜냐면 코일을 안 쓸 거야.
어머머.
기기기어를 쓸 거고. 그냥 기기기어를 쓰지 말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앞으로 오세요.
오케이.
눈꼬마. 어? 알로라 뭘 해주지? 잠깐만. 오케이. 그러면 뭘 오늘
봐봐.
얼음 타입 두 마리 가자. 안돼.
봐봐.
야, 진짜. 아이, 뭐 하는 거야?
됐다.
진짜 조장인지 안
자, 그럼 바로 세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샤.
날 잡으셨어요?
편집은 못해.
위기에서 또 커플이 탄생이 되고 또 결혼을 해서 야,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사돈 그러면 이번에는 사돈될 분들 찾는 거야?
대박이다.
나 미치겠다.
<laughs>
<laughs>
됐어요, 됐어요,
아버지, 가요.
아버지, 안녕.
자, 피시 꺼내줍니다.
경훈이가 춤 알려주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제 여자 아이들 이석훈.
아, 시원이가 그런 거 같네.
아니 내 덕분에 남성분들이 문신을 많이 한다. 인상이 좋아지니까. 좀 됐지.
아, 그럼 좀 빠지지.
아, 이게 사실은 뭐 이렇게 내가 이렇게 몸에 문신이 좀 있는데 이거를 지우러 갔다가 영업을 당했지.
아, 지우면 원래 있던 조직에서 싫어하잖아.
아, 괜찮던데 요즘은? 아니 근데
가인이가 그렇게 아영을 너무 그리워했다고.
진짜?
아니 사실은 첫 번째 왔을 때 얼마나 재밌었던지 진짜 수많은 예능 중에 가장 재밌었던 가장 진짜 기억에 남는 1위.
스트레스 확 풀고 갔구나.
혹시 2위도 물어볼 수 있어?
1위는 뭐야?
기억이 안 나.
시율아, 재원 이번 달 재원이는 다음 달 6시에 한대.
어, 알았어.
그 시율이는 6시에
알았어, 민준이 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옮길 수가 없는데 그럼 6시 거 할래? 그냥 이번 달만 혼자?
아영이 제일 재밌었다고 얘기할 정도로
시율아? 어떻게?
어.
그러면 석훈이는
시율아 엄마 말 좀 들어.
옮기라고.
그 6시 거 혼자 해도 상관없어 이번 달은? 다음 달은 재원이랑 같이 하고? 어, 알았어.
정답이야.
아니 석훈이가 민경훈의 몇 없는 절친 중에 한 명이라며. 세 명?
5명도 없는데.
세 명이 누구?
정경호,
이석훈. 와.
하지만 친구여도 환영해요.
이석훈도 84야?
그래도 전학 신청서 없음 안 돼요.
어, 얘도 84구나.
84 느낌은 아닌데.
빠른 84.
아 그래? 그러니까 뭔가 나이 들면 동안일 것 같은 얼굴이지. 막 얼굴 자체가 동안일 것 같은
못할 줄 알았는데. 많이 변했지. 아, 진짜 많이 변했다. 자, 한번 차츰차츰 알아가 봅시다.
오늘도 분위기가 내가 볼 때 팬터 멜로디 좋지.
아, 제발.
제발. 꽃바지.
없는데? 아, 재밌게 놀다 가는 걸로. 노래는 참 다른 데서 충분히 많이 했다고.
아, 이럴 때 좀 조금씩
그렇지. 자, 아는 형님 전학시켜서 이름 이석훈 송가인. 석훈이의 별명은 족보 브레이커라고 써있네. 족보 브레이커?
내가 빠른 년생이야.
아, 네가 같이 족보를 다니겠다 보니까.
지금은 없어지. 그러니까 84년생인데 내 경훈이가 84년생.
9년 84.
얘가 10월 6일이네.
내 경훈이랑 친구가 됐어. 근데 슈퍼주니어의 이특은 83년생이야.
안
84니까
특이도 83이야.
그치. 근데 내가 특이랑은 또 친구고 또 그 팀의 84년생 예성 씨랑 또 말을 안 놓.
국물? 뭐라고 준 거야, 아빠? 아빠 시연이 뭐라고 줬어?
응?
곡물? 아, 콧물.
콩물, 콩물.
그거 저기 엄마가 줬잖아.
그리고
오, 이거 봐봐. 아, 이특하고는 또 친구인데 김희철하고는 또 형 동생이야?
응.
씨랑도 말을 놓은 적, 희철이랑도 말을 놓은 적이 없고. 맞아, 맞아. 그리고 최근에는 내가 뮤지컬을 하나 했었어. 젠틀맨스 가이드라고. 그때 예성이한테는 그리고 희철 씨랑도 말을 놓은 적, 희철이랑도 말을 놓은 적이 없고. 맞아, 맞아. 그리고 최근에는 내가 뮤지컬을 하나 했었어. 젠틀맨스 가이드라고. 그때 이제 같이 하는 배우가 유연석 그리고 이규형 이런 친구들이었는데 유연석이 84년생이야. 근데 유연석이 우리 팀 SG워너비 우리 팀 용준이랑 친구야. 그래서 같이 친구가 됐어. 근데 규영이가 83년생이야. 근데 연석이는 규영이한테 형이라 그래.
이게 규영이 누군지 알지?
이게 걔 비밀의 숲.
셋이 모이면 이게 또 어색해지는 거야.
형이고 친구고 막 그러니까.
너 그렇게 따라가다가 나중에 호동이랑도 말 놓는다. 놀고 내 친구니까 여기도 친구고 여기 또 빠른 있고 뭐 친구고 이렇게 하면
아니 그래서 나는 아니 웬만하면 나는
하다가 7번까지 오겠어.
뭐야, 쟤 또 왜 저기서 친구하고 있어?
83년생들한테 그냥 말을 놓지 말자 그래. 왜냐면 그냥 서로 존댓말 쓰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좀 불편한 거야. 그냥 하자 하자 이런 거야.
그분은 내가 볼 때는 수근이가 제일 잘 자리 잡은 것 같아. 정리해요. 나는 그냥 주민등록증에 나와 있는 대로 그냥 딱 74 형들 난 75 토끼띠 정리 끝.
빠른 없이. 근데 그게 정리가 안 돼.
빠른 걸 뭘 안 돼.
왜냐면 저기 부채나 정리하고 <laughs> 다른 걸 정리하지 마.
그래서 왜냐면 나를 정리하지 말고 부채나 정리해.
친구 아까 되게 신경 써.
아주
형이 지금 빠른 정리할 때야. 아니 근데 빠른 칠사가 이적이 있잖아. 이적. 이적은 내가 야 너 나한테 형이라고 해. 그랬더니 싫어. 넌 내 친구야. 그래서 그래 친구하자 그랬어.
가자?
근데 이적의 친구는 김제동이야.
어디 가자?
근데 김제동은 나한테 형이라고.
현아, 손수건 줘봐, 손수건 줘봐.
창정이는 또 친구야. 근데 나랑 김원준도 친구야.
엄마 닦아줄게.
근데 김원준이랑 이훈도가 친구야.
그 장난감 여기서 놀자. 엄마 어떤 거 줄 거야?
현도 형은 나보다 한 살이 많아.
손수건도 갖고 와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빠른 칠사 이적 때문에 74년생과 75년생과 73년생이
아니 근데 미안한데 나랑 그런 74년생이랑 친구 먹어?
나? 아니 그러니까 이적 때문에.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면 아니 우리랑 또 친구 먹어야지 왜 우리랑 형이라고 해?
아니 이적이
아니 칠사 다른 사람들하고
그렇게 하는 왜?
내 친구가 이분인데 왜 나한테 형이라고
이적 친구?